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기도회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아멘. 찬송가 199장 부르겠습니다. 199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찬송가 525장 부르겠습니다. 525장입니다. 돌아와 돌아와 맘이 고난이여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악하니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어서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해가 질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우리 아버지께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어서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환난 있는 곳과 죄가 있는 곳과 미혹받는 데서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어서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집에 돌아오라. 모든 것 풍성한 아버지 집으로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어서와 돌아오라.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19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아히둡의 6대 손이요 아마랴의 7대 손이요 아사랴의 8대 손이요 므라욧의 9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웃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 저희 교회에서는 공동의회를 열어서 직분자들을 선출했습니다. 장로 한 분, 안수집사 4분, 또 권사 6분이 선출되셨습니다. 수요일과 주일에 이제 알려드리겠지만 하나님께서 모두 인도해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이분들과 함께 더욱 힘을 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원합니다. 에스라서는 1장에서 6장까지 성전을 짓고 봉헌하는 내용이 나오죠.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성전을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스룹바벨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제 7장부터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신앙의 부흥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에스라서의 절반까지 지금까지 살펴보았거든요. 그러나 에스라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부터는 에스라가 중심이 되는 거죠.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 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이 일 후에 라고 시작이 됩니다. 성전이 다 건축되고 봉헌한 다음에 라는 뜻이에요. 실제적으로 성전이 다시 세워진 후에 거의 한 60년이 지난 다음입니다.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이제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그때 갑자기 에스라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에스라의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가 도우셨다예요. 참 좋은 이름이죠. 하나님이 도와주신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이름이 여러 차례 나오는데 6절과 9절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에스라라는 뜻이기도 하죠. 우리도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요셉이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예, 그런 말씀입니다. 에스라와 요셉을 도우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오늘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절에서 5절을 보시면 에스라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좀 지루한 부분이기도 하죠. 사람들이 에스라가 누구인지 잘 모르니까 그가 누구인지 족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어떤 사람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제가 제사장입니다. 그러면 누가 믿겠습니까? 제사장은 믿음이 좋다고 실력이 뛰어나다고 되는 게 아니죠. 첫 번째 제사장인 아론의 집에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라의 족보가 이제 쭉 나오는데요. 아버지가 누구이고 할아버지가 누구이고 이렇게 쭉 거슬러 올라가다가 5절 끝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라고 되어 있죠. 결국 말하려는 것은 이스라엘의 처음 대제사장인 아론의 16대 손이 에스라이다라는 말입니다. 에스라는 참 좋은 믿음의 가문 출신이죠. 이 족보에는 귀한 이름들이 많이 나와요. 힐기야, 사독, 엘르아살 모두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귀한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4대, 5대까지 이어지는 믿음의 가문들이 많습니다. 저의 할아버님이 아무개 목사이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되죠.
저에게는 길선주라는 책이 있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은 예전엔 장로님이셨죠. 평양 장대현 교회 부흥운동을 주도하신 분이세요. 그 책의 저자를 보니까 길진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의 둘째 아들이세요. 목사님이시거든요. 그 책을 열어서 첫 번째 페이지를 봤더니 길선주 목사님의 증손자 길원철 씨가 글을 썼더라고요. 그 믿음이 후손에게 이어지길 바라며 라는 짧은 글이에요. 참 자랑스러운 믿음의 가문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살 때 자녀들이 믿음의 길을 가고 복을 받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녀들에게 무엇을 좀 남겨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되죠. 재산, 가지고 있는 것 남겨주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가장 좋은 믿음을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라와 같은 좋은 믿음의 가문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 때 아주 높은 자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바벨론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자라서 페르시아 왕에게 신뢰를 받는 엘리트가 되었습니다. 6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라는 말입니다. 에스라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모세 오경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고 사본을 만드는 서기관이 되었어요. 그가 성경을 공부하고 그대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의 이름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신임을 받게 하셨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아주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기분이 나쁘면 그 자리에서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에스라를 얼마나 신뢰했는지, 폐하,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아 그래? 아 그거 가지고 가라. 그가 부탁하는 것은 다 들어주었다고 6절에 나와 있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따라서 살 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저분은 참 귀하구나 믿고 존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포로에 있던 유대 사람들은 먼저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따라서 예루살렘에 왔죠. 그리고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의 60년이 지난 다음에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에스라와 함께 2차로 예루살렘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대부분 예루살렘의 두 번째 성전이 세워진 후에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7절과 8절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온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9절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닥사스다 왕 제7년 첫째 달 1일에 바벨론을 출발해서 다섯째 달 1일에 도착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걸린 겁니까? 한 4개월 정도 걸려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온 거죠. 이제 우리가 다음에 보게 될 8장을 보시면 어린 아이들까지 데리고 오느라고 참 고생을 했다고 해요. 강도들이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되어서 오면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무사히 또 두 번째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또 돌아올 수 있었던 거죠. 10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오면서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지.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어요. 그런 생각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지금 사는 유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전에 유다 백성들처럼 죄를 지으며 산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은 지어졌는데 스룹바벨도 세상을 떠나고 예수아도 세상을 떠나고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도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성전에 습관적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는 했지만 믿음이 약해진 것입니다. 게을러졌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는 잘하고 있다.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듣기 좋은 아주 부드럽고 그래서 영적으로 잠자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이렇게 살다가는 죽는다. 전에처럼 하나님께 채찍을 맞는다. 회개해야 한다. 그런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경고의 메시지가 그들에게 필요했어요. 이 중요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에스라를 예루살렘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성전은 있는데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그거 정말 문제죠. 지금 에스라는 유다 백성들의 신앙을 회복시키려고 예루살렘에 온 것이죠. 하나님이 에스라를 도와주신 이유가 있어요. 에스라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걸 좋아했고 깨달은 것을 유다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싶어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순종하는 생활로 돌아갈 수 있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의 포커스는 자신의 명예나 재정적인 이익이 전혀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이었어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도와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이 1536년도에 제네바로 갑니다. 그는 제네바 시민들에게 부지런히 성경을 가르치고 훈련을 시켰습니다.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매일 말씀을 전하는 집회를 가졌어요. 그러자 도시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신학적인 문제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네바에서 쫓겨나죠. 3년이 지난 다음에 제네바 시민들은 다시 칼빈 선생님에게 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가 제네바에 돌아와서 첫 번째 주일, 전에 떠날 때 중단했던 바로 그 말씀에서부터 설교를 다시 시작했다고 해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훈련시킬 때 제네바시에 개혁이 이루어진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바로 종교개혁이죠. 열심히 영어를 배우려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늘 귀에 이어폰을 꽂고 들어요. 운동하면서도 자면서도 듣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더 잘 듣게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들을 때 깨닫게 됩니다.
어떤 분들과 또 식사를 하면 그냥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이 음식 어떻게 만들었을까? 볶았나? 튀겼나? 입에 넣고 씹으면서 무슨 재료로 만들었나? 연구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아마 집에 가면 또 그 음식을 하시겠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무슨 뜻이지? 정말 그런가? 한번 살아봐야지. 삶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 되고 진리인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진정한 종교개혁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뜨겁게 하시고 영적으로 부흥하게 하옵소서. 성전에 나가서 예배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나의 삶에 적용하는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부흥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세워주신 장로님, 안수집사, 권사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믿음 주시고 먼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식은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말씀을 깊이 깨닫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적용하는 가운데 영적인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장로님과 안수집사, 권사님들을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한마음 되어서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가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다시 한번 섬겨나갈 수 있는 영적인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